그렇죠. 큐 뒤를 살짝 세워.
요즘 대하철이죠. 어, 대하찜 다 해먹고요. 어, 남은 머리로 어, 대하 버터 구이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맑은 물에 좀 이렇게 씻어주고요. 망에다가 물을 좀 제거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위로 여기 머리 위에 있는 딱딱한 부분을 어, 제거를 합니다. 그리고 수염도 이렇게 제거를 해서 먹기 좋게 만들겠습니다.
대회전 형태를 만들어주겠죠.
물기가 빠지도록 좀 말려줍니다. 버터를 넣어주고요. 그리고 마늘을 넣어줍니다. 잘 저어줍니다. 버터가 잘 녹게. 자, 버터가 다 녹아갑니다, 이제. 그리고 여기에다가 새우, 대하 머리를 넣어줍니다. 잘 익게 골고루 이렇게 섞어줍니다. 잘 익게 골고루 섞어주고요. 음, 냄새가 좋아요. 골고루 익도록 하나하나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. 이제 거의 다 익어가는 것 같습니다. 아주 맛있게 익었어요. 접시에 잘 담아 보겠습니다. 대하 새우머리 완성됐습니다. 버터구이.